원선생입니다. 오늘은 토익으로 편입할 수 있는 대학들의 리스트를 알려드리고 인서울 토익 전형하는 대학들의 반영 비율과 전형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공인영어 점수 환산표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익 편입 대학은 토익 점수만으로 백 퍼센트 적용하는 대학들을 토익 편입 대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서울 토익 편입 대학은 상명대학, 성신여대, 동덕여대 등이 있습니다. 상명여대, 성신여대, 동덕여대 편입은 토익 편입 백 퍼센트 전형이 되겠습니다. 변함없이 상명대학, 성신여대, 동덕여대는 토익 백 퍼센트로 전형하는 대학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연세대학교 편입인데 토익을 자격 요건으로 요구하는 학과도 있고 자격 요건으로 요구하지 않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연세대 편입은 논술시험과 서류 전형으로 합격자를 선별합니다. 토익 점수가 높아서 연대를 붙을 수는 없습니다. 토익 점수는 편입 합격에 영 퍼센트 반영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토익은 연세대 편입의 자격 요건일 뿐입니다. 다음은 서울시립대학교 토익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립대는 연세대 토익 편입과 유사한 경우에 해당됩니다. 일 단계로 토익 편입으로 전형하며 삼십오 배수를 선별합니다. 이 말은 서울시립대 편입시험은 모두 삼십오 대 일로 만들어 놓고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그 삼십오 대 일 중에서 절대 토익 점수가 높아서 서울시립대 편입 합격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단계부터는 일 단계 토익 점수가 영 퍼센트 반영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토익 점수는 편입 영어 시험을 보기 위한 자격시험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서울시립대는 이 단계 편입영어 백 퍼센트, 삼 단계 편입영어 육십 퍼센트, 서류 전형 사십 퍼센트로 진행됩니다. 토익은 삼십오 대 일을 만들기 위한 기본 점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경희대학교 편입 전형에서 토익이 차지하는 비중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경희대는 서울시립대학과 달리 일 단계에서 편입영어 백 퍼센트로 전형을 합니다. 토익 점수가 일 단계에서는 반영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편입영어를 못하면 토익 점수는 제출할 기회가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편입영어 일 단계를 통과할 경우 이 단계에서는 편입영어 구십 퍼센트, 토익 십 퍼센트를 반영하게 됩니다.
토익 십 퍼센트를 어떻게 환산하냐 하면 토익 만점은 십 점, 토익 구백 점은 구 점, 토익 팔백 점은 팔 점, 토익 칠백 점은 칠 점, 이와 같은 방식으로 토익 점수를 환산해서 적용하게 됩니다. 경희대학교는 토익 편입 전형을 매우 형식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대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토익에서 만점과 칠백 점의 차이는 초급과 고수의 차이지만 실제 경희대학교 토익 편입에서는 그 차이가 편입영어 한 문제 차이도 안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기 때문입니다. 경희대학이 토익을 실제 편입 합격 불합격의 요소로 보고 있지 않다는 것을 반증해주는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경희대학교 편입영어 시험은 한 문제에 사 점짜리가 두 문제가 출제된다는 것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삼육대학교, 어, 토익 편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육대학교는 일 단계에서 토익 백 퍼센트를 전용합니다. 이 단계 토익 칠십 퍼센트 그리고 면접이 삼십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인천대학교는 토익 편입은 토익 점수 육십 퍼센트, 면접 사십 퍼센트로 편입 전형을 진행하는 대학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경북대학교가 되겠습니다. 경북대학교를 예로 든 것은 지방 거점 대학을 대표하는 대학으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경북대학교 편입은 일 단계에서 토익 백 퍼센트 플러스 전적대 오십 퍼센트, 총 백오십 점으로 일 단계를 전형하고 이 단계에서 일 단계 점수 백오십 점, 전공 면접 백 점으로 총 이백오십 점으로 선발하게 됩니다. 다른 지방 거점 대학들도 대등소이하기 때문에 경북대 토익 반영을 예제로 들었습니다. 큰 특징은 전적대 성적과 전공 면접을 준비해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명대학교 공인영어 점수 환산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상명대학교 토익 편입 공인영어 점수 환산표에 대해서 만점을 받기 위한 예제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익의 경우 구백구십, 토플의 경우 백십팔 점 이상, 뉴텝스의 경우 오백오십팔 점 이상, 어, 편입 영어에서 백 점으로 환산해서, 어, 점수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어, 토익 편입대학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